어느 날 세라가 산림욕을 하자며 란과 스노코, 코난을 초대해 산을 오르고 있는데 사실 산림욕은 핑계였고 의뢰 하나를 받아 겸사겸사 가는 거라 하는 세라. 란과 스노코가 설마 사건 의뢰냐 묻고 사건 의뢰임을 알게 됩니다.
정답입니다.
게다가 의뢰를 받은 건 자신이 아닌 친오빠인데 친오빠가 바빠 자신이 대리로 왔다 하죠. 이 말을 들은 란은 너네 오빠는 죽었다 하지 않았냐 묻지만 그건 큰오빠이고 지금 의뢰를 받은 건 둘째 오빠라 답해주는데 그럼 둘째 오빠도 탐정이냐 묻는 말에 그건 아니지만 고등학교 때 학급에서 일어나는 사건이나 수수께끼를 착착 해결해 동창이 임대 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수께끼를 풀어달라 연락했다 합니다. 이때 빨간 사람, 스노코와 란이 나무 뒤에 빨간 사람이 우리를 쳐다보고 있었다 말하죠. 빨간 레인코트에 빨간 부츠를 신은 머리가 긴 여자, 빨간 여자. 이 말을 들은 세라는 빨간 여자라 나지막히 중얼거리는데 그렇게 사건 의뢰를 받은 별장에 도착한 코난 일행. 그런데 이 별장 현관문이 새빨갛습니다. 뭔가 음침함이 느껴지려 하는 그때 미네기시 타마미라는 인물이 다가와 인사를 건네죠. 간단한 자기소개와 임대 별장에서 일어난 묘한 사건의 증거사진을 카와나 스미카에게 전달받은 세라. 뒤이어 닌다 진스케와 하쿠야 마사이에도 별장에 도착합니다. 이 둘은 숲속에서 우연히 마주쳐 함께 왔다 말하는데 마사이에가 늪에 빠져 옷을 갈아입고 있었다 하죠. 코난은 그 둘을 보더니 진스케에게 짊어진 가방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 질문하고 그는 가방 안에 있는 배트를 꺼내며 격퇴용 배트인데 해마다 들고 온다 설명해줍니다. 그렇게 다 같이 모여 점심 식사를 하며 이야기를 나누는데 지금 이렇게 모인 사람들은 고등학교 때 아웃도어부로 다섯 명이 다 같이 캠핑이나 등산을 했었고 학생 때라 활동은 방학 때밖에 못했지만 굉장히 즐겁게 했었다 말하죠. 하지만 지금 모여있는 건 네 명. 그래서 란은 혹시 그 나머지 한 명은 빨간 옷을 입은 여자가 아니냐 묻습니다. 이 말에 다들 소스라치게 놀라며 그 사람을 어디서 봤냐 묻죠. 숲속에서 본 그녀의 인상착의를 자세히 말해주자 그들의 표정은 더욱 안 좋아지며 사토코가 살아있는 거 아니냐 소리칩니다. 십오 년 전 이 근방에 있는 다른 임대 별장에서 살인사건이 있었는데 살해당한 건 어딘가의 회사원이었고 불륜 상대를 임대 별장으로 끌어들인 찰나 식칼든 부인이 쳐들어왔다 하죠. 소동을 전해들은 경찰은 출동했지만 방문을 열었을 때는 이미 남편은 죽어 있었고 방 안은 피바다였다 합니다. 소름 끼치는 건 부인이 입고 있던 하얀 레인코트가 새빨갛게 물들 정도로 죽은 남편을 계속해서 찌르고 있었다 하죠. 그래서 그녀에게 붙어진 별명이 빨간 여자. 심지어 달려온 경찰관도 식칼로 찌르고 숲속으로 사라져 지금도 도주 상태라 하죠. 그렇게 끝인 줄 알았던 한 사건의 이야기는 계속되는데 그로부터 삼 년 뒤 자신들이 오늘 모인 이 임대 별장 숲속에서 갑자기 빨간 여자를 봤다 말하는 사토코. 그렇게 다같이 빨간 여자를 찾으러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찾던 도중 사토코가 실종되죠. 날도 어두워져 경찰을 불러 다같이 수색해보지만 사토코는 한 달이 지나서야 바닥 없는 늪에 가라앉아 있던 진흙투성이 시신으로 발견됩니다. 문제는 그녀가 빠진 늪 옆에 식칼이 떨어져 있었는데 조사 결과 빨간 여자의 지문이 나왔다는 거죠. 동창들은 아마도 사토코는 숲속에 숨어있던 빨간 여자에게 쫓기다 늪에 빠져 죽은 걸 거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건을 고등학생한테 맡긴다고? 당연히 아니라 말하는 타마미. 그건 경찰이 할 일이고 세라에게 의뢰하려고 한 것은 자신들은 졸업 후 사토코 시신이 발견된 날에 이곳에 모이는데 재작년쯤부터 기묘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하죠. 갑자기 창문이 깨지더니 사과가 대량으로 방 안에서 뒹굴고 있거나 온수가 안 나와 가보니 급탕기 탱크 속에 빨간 장미 꽃잎으로 막혀 있었고 어느 순간 현관문에 빨간 페인트가 뿌려져 있었다 합니다. 더 무서운 건 이걸 본 별장 주인이 문을 오히려 더 새빨갛게 덧칠해놨다는 것. 여튼 아마도 그 기묘한 사건들과 너희가 숲속에서 본 빨간 여자는 이 근방에 살고 있는 누군가의 장난일 테지만 범인을 꼭 찾아줬으면 좋겠다 말하는 진스케. 말이 끝나기 무섭게 코난과 세라는 숲속을 조사하러 뛰쳐나가고 진스케는 일 킬로미터가 떨어진 가게에서 시장을 보러, 타마미는 식사 뒷정리를, 스미카는 란과 스노코와 함께 방 청소를, 마사이에는 욕실과 화장실 청소를 하기 위해 흩어지죠. 어느 정도 청소가 마무리되고 마지막 방을 청소하기 위해 이동하는데 화장실 청소를 하러 간 하쿠야는 없고 욕조에 물이 받아져 있습니다. 물 온도를 체크해보는 란 일행은 물 색깔이 진녹색이라며 신기해하죠. 스미카는 입욕제인 녹색 bath salt를 쓴 것 같다 말하며 이곳은 욕조가 꽤 크니 빨리 청소를 마무리하고 다같이 탕에 들어가자 말합니다. 시간이 지나 장을 보러 간 진스케와 대충 조사를 끝낸 코난과 세라가 별장으로 돌아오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뭐냐며 언성을 높이는 소리를 듣게 되죠. 코난과 세라는 재빨리 소리가 나는 욕실로 달려가고 욕조 안을 꽉 채운 토마토가 둥둥 떠있는 기묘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불안한 마음이 든 세라와 코난은 욕조로 다가가 물속으로 손을 집어넣는데 세상에, 물속에서 하쿠야 마사이에의 시체를 발견하죠. 별장은 비명소리로 뒤덮이고 코난의 얼굴도 피로 뒤덮입니다. 코난의 얼굴은 왜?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마침 목욕을 하기 위해 샤워 타월만 걸치고 있던 란. 그런데 코난의 앞에서 그만 샤워 타월의 매듭이 풀어져 버려 이 모양 이 꼴이 됐죠.
여튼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경찰이 오는데 나가노 현경의 우에하라 유이입니다. 조사 결과 살해당한 하쿠야는 후두부에 둔기 같은 물체로 맞아 기절, 그 후 욕조에 가라앉혀 익사를 시켰다 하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건 용의자가 될 수도 있었던 동창들이 모두 알리바이가 있다는 겁니다. 타마미는 식사 뒷정리와 저녁 재료 손질을, 스미카는 란과 소노코와 방 청소를, 진스케는 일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 가게에서 장보기를, 그나마 신경 쓰이는 점이 있다면 방 청소를 하기 위해 이동 중 욕실에서 수증기를 발견하고 란 일행과 함께 욕조의 물 온도를 체크했다는 점. 하지만 이때 토마토는커녕 당연히 하쿠야의 시체도 없었죠. 이때 코난은 욕실에 들어갔을 때의 순서가 어떻게 되냐 묻습니다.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이 토마토를 띄워놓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가장 먼저 들어간 건 스미카였지만 토마토가 담긴 봉지는커녕 란과 마찬가지로 목욕 타월 한 장만 걸치고 있어 숨기고 들어갈 수도 없었을 거라 합니다. 유이는 동창들의 알리바이를 좀 더 자세히 들려달라 말하는데 진스케는 걸어서 십오 분 걸리는 가게를 다녀왔죠. 오는 길에는 코난과 세라를 마주쳤고 그때 건넨 음료수가 시원했을 텐데 그게 가게에서 막 사온 증거라 진술합니다. 타마미는 뒷정리를 하고 혼자 부엌에 틀어박혀 저녁 창거리 재료를 다듬고 있었는데 부엌문 너머로 짧지만 청소를 하던 란 일행과 대화를 나눴다 말하죠. 마지막 스미카는 중간에 혼자 이 층 청소를 하러 올라갔다 말합니다. 청소기 소리며 중간에 앞부리가 벽 같은 것에 부딪히는 소리가 났기 때문에 틀림없이 청소를 하고 있었을 거라 진술하는 란. 그렇게 범인은 미궁 속으로 빠질 듯 보였는데 빨간 여자 아닐까요? 갑자기 진스케가 빨간 여자가 범인인 거 아니냐 겁먹으며 질문을 던지죠. 하지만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 말하는 유이. 빨간 여자라고 불리던 살인범 타케노 코마요는 이미 사망 확인이 됐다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동창들은 놀라며 일전에 나온 뉴스 특집에서는 아직 도주 중이라고 뜬 걸 봤다 하죠. 그 사건으로부터 삼 년 후 이 숲 늪에서 소녀의 시신이 발견된 걸 아냐 묻는 유이. 사토코. 자신들의 동창이기에 당연히 안다 대답합니다. 그때 사실 실종된 사토코뿐만이 아니라 사후 삼 년이 지난 백골화가 진행된 시신도 같이 발견됐다 하죠. 그 사건의 흉기가 떨어져 있었기에 타케노의 시신일 거라 추정은 했지만 타케노는 범행 전 자택에 불을 질러 개인 물건이 전부 소실되는 바람에 오랫동안 디엔에이 감정을 하지 못했었는데 지난주 사망한 타케노의 모친이 그녀의 탯줄을 몰래 갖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져 백골 시신의 골수를 조회해봤더니 정확히 일치했다 합니다. 그렇게 언론 발표는 내일 하기로 했고 워낙 화제의 사건이기에 나가노 현경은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다 하죠. 그럼 지금 이 같은 범행을 저지르는 건 누구냐 묻는 동창들. 유이는 별장 내부를 조사한 다음 결론이 나면 말해줄 테니 우선은 각자의 방에 들어가 대기해달라 말합니다. 그렇게 각자의 방에 돌아가 결과를 기다리는데 유이는 진스케 방에 들어와 배트를 보여달라 말하죠. 하쿠야 시신에서 둔기로 맞은 흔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배트에서 어떠한 흠집도 루미놀 반응도 나오지 않죠. 다만 뭔가가 붙어있던 것처럼 끈적거리긴 한다 말할 때 감식반이와 흉기는 물속에 있던 아령이라 말해줍니다. 하쿠야의 시체가 떠오르지 않게 넣어둔 줄 알았는데 흉기로도 이용된 거죠. 추가로 세라는 이 방엔 에어컨이 달려있는데 굳이 선풍기를 갖다 놓은 이유에 대해 묻습니다. 이 질문에 진스케는 자신이 꺼낸 게 아니며 에어컨에 약한 손님이 창고에서 끄집어 내놓고 그대로 방치해둔 게 아닐까 답하죠. 한편 별장에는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고 소노코는 방 안에서 빨간 여자가 튀어나올 것 같다며 겁에 질려합니다. 이때 천둥소리와 함께 창문에서 머리 긴 여자를 본 것 같다 하는 소노코. 동시에 별장의 모든 불이 꺼지죠. 그리고 누군가 스미카의 방에 창문을 두들깁니다. 스미카는 동창들의 이름을 부르며 조심스레 창문을 열고 주위를 살피는데 스미카의 비명소리. 이 비명소리를 들은 코난과 세라 그리고 유이는 그녀의 방으로 달려가고 그곳에서 칼에 찔린 스미카를 발견하죠. 그녀의 상태를 체크하며 누구에게 당한 거냐 묻는 유이. 이에 스미카는 빨간 여자에게 당했다 말합니다. 누군가 창문을 두드려 열었더니 머리 긴 여자가 난데없이 식칼로 찌르려 해 도망치려 하다 등을 찔렸다 진술하죠. 코난은 정말로 빨간 여자였냐 묻는데 어두워서 실루엣밖에 못 봤다 합니다. 하지만 긴 머리에 식칼을 들고 있으면 백 퍼센트 빨간 여자가 아니냐 말하죠. 뒤늦게 비명소리를 듣고 온 타마미와 진스케는 스미카에게 다가오며 괜찮냐 묻고, 유이는 이 어둠 속에서 혼자 있는 건 위험하니 전기가 복구될 때까지 다같이 거실에 있자 말합니다. 놀라운 건 이 정전이 진짜로 변전소에 낙뢰가 떨어져 발생됐다는 거죠. 그렇다면 범인은 우연한 정전을 틈타 스미카를 공격했다는 말이 됩니다. 그렇게 거실에 모여 스미카의 상처를 치료하는 유이. 그러며 아까 못다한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사실 이 주변에서 십 년 이상 기묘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 하죠. 십 년째 이 시기가 되면 이 근방 임대 별장에서 피해 보고가 들어온다 합니다. 누군가 별장에 창문을 깨고 무언가 던진다거나 누군가가 몰래 억지로 문을 열고 들어와 한참 동안 살고 간 흔적이 발견되거나 숲속에서 음침한 사람의 그림자를 봤다는 증언이 심심찮게 들려온다는 거죠. 덕분에 나가노 현경에서도 늪에 가라앉아 있던 백골 시신이 빨간 여자라 단정짓지 못했었던 이유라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소노코는 얼굴이 창백해지며 아까 자신이 창문에서 본 게 잘못 본 게 아니었다 소리치죠. 정전되기 직전 나무 뒤에서 머리 긴 여자가 고개를 기울이고 이 별장을 쳐다보고 있었다고. 이 말에 동창들은 패닉에 빠지고 빨간 여자의 악령의 짓이라며 도망치자 말하는데 세라는 그런 존재는 이 세상에 없다 진정시키며 있다 해도 살아있는 인간일 거고 그렇다면 자신의 절권도나 란의 가라데로 제압해주겠다 말합니다.
없어요.
어, 범인아 도망쳐. 여튼 세라와 코난을 제외한 나머지를 거실에서 대기하라 말하는 유이. 다른 형사에겐 다섯 명의 경호를 부탁하곤 그 둘이 데리고 다른 방을 조사하러 가죠.
세라는 여고생 탐정이라 말했으니 그렇다 치고 코난은 왜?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방금 전 야마토 경위한테 상황 보고 겸 전화를 했을 때 꿀을 빨고 싶으면 아니 수사를 더 이어갈 거면 코난을 데려가라 말했다 합니다. 역시 뭘 좀 아는 놈이네요. 코난은 그러고 보니 왜 야마토 경위님은 현장에 안 왔냐 묻죠. 유이는 내일 빨간 여자 사건의 언론 발표를 할 건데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어도 꼭 확인해둬야 할 게 있다며 모로우시 경위랑 같이 어딘가로 탐문을 나갔다 합니다. 그 두 사람은 옛날 빨간 여자 사건과 연루된 적이 있다 하죠. 이곳은 한 빠친코 오락실. 칸스케가 이곳에서 일하는 한 직원의 멱살을 잡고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빨간 여자 사건 이후 경찰을 그만둔 사람이었죠. 그의 보고서대로라면 빨간 여자한테 찔린 후 바로 쫓아갔다 쓰여져 있는데 어째서 밑바닥 없는 늪에 빠진 걸 몰랐냐 묻습니다. 심지어 찔렸다던 칼도 그 당시에 발견되지 않았고 삼 년이나 지난 후에 발견됐었죠. 이 말에 전 경찰관은 말합니다. 사실 다리가 풀려 바로 쫓아가지 못했다고. 빨간 여자가 피를 뒤집어 쓴 채 식칼을 던졌는데 그게 무서워 바닥에 주저앉아 버렸다는 거죠. 즉 자신이 직접 찔린 게 아니라는 뜻. 그게 트라우마가 돼 경찰관도 그만뒀다 말하는데 이 말을 들은 칸스케와 공명은 놀라며 곧장 유이에게 전화를 겁니다. 한편 코난과 함께 동창들이 준 의뢰 사진을 보고 있는 유이. 그런데 기묘한 일이 찍힌 사진과 달리 옛날 다섯 명이 함께 찍은 동창들의 사진도 보게 되죠. 그리고 유이는 이 사진에 굉장한 이질감을 느낍니다. 늪에서 사망한 이모토 사토코의 옷이 베이지색 가디건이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발견 당시 그녀가 입고 있었던 옷은 기장이 긴 빨간 코트였다 말해줍니다. 추가로 삼 년 후 흉기인 식칼을 발견한 것도 칸스케와 공명이었고 그 둘은 틈만 나면 언쟁을 벌였다 하죠. 소녀의 시신과 함께 발견된 백골 시신은 빨간 여자가 아니다라고 말한 칸스케와 십중팔구 빨간 여자가 틀림없다 말했던 공명, 그리고 이번에 그 백골 시신이 빨간 여자라는 게 확실해지자 모로우시는 거 봐라 라는 표정을 지었고 이에 화가 난 칸스케는 납득할 수 없다며 십오 년 전 살인 현장에 달려간 경찰관을 만나러 갔다 말하는 순간 그녀의 전화벨 소리가 울리는데 칸스케입니다. 조금 전 빠친코에서 들은 이야기를 전화로 말해주며 자신과 공명이 가고 있으니 조심하라 말하죠. 조심할 게 뭐가 있냐는 우에하라에게 이 멍청아 아직도 모르겠냐며 그 숲속에는 아직 뭔가 중요한 말을 하려는 찰나 유이의 핸드폰 배터리가 나가고 맙니다. 코난은 유이에게 무슨 일이냐 묻고 유이는 십오 년 전 살인사건 보고서가 잘못됐다 말해주죠. 이 말을 들은 코난과 세라는 그 미소를 짓는데 여기는 다시 모두가 모여있는 거실. 유이가 조사를 마치고 들어가자 스미카를 공격한 범인이 누군지 알아냈냐 묻습니다. 유이는 아직 밝혀진 게 없다 말하고 이 말에 역시나 악령의 짓이라며 공포에 떠는 스미카. 그런데 세라는 당신을 공격한 범인은 알아내지 못했지만 욕실에서 하쿠야를 죽인 범인은 찾아냈다 말하죠. 그것도 이 세 명 중 한 명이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완벽하진 않지만 모두 알리바이가 있죠. 게다가 수면을 뒤덮을 정도의 대량의 토마토나 시신을 욕조 밑바닥에 가라앉힐 아령 몇 개를 옮겨다 놓으려면 한 번만으론 절대 할 수 없기에 이 세 명에게는 더더욱 범행이 불가능한 게 아니냐 말하는 유이. 이에 세라는 란 일행이 목욕물 온도를 체크했을 때 이미 하쿠야의 시신과 토마토가 욕조 밑바닥에 가라앉아 있었다면 가능하다며 범인을 지목하죠. 위층에서 혼자 청소를 했다던 카와나 스미카. 이 말을 들은 모두는 그게 말이 되냐 묻습니다. 특히나 같이 청소를 하던 란과 소노코는 그녀를 변호해주죠. 청소기 소리와 청소기 앞부리가 벽에 부딪히는 소리가 지속적으로 났다고. 하지만 그건 진스케의 배트에 종이 같은 걸 붙여 기둥에 묶은 다음 회전 설정을 해둔 선풍기 바람을 기둥 너머로 틀어놔 바람이 갈 때마다 정기적으로 소리를 나게 했던 거라 말합니다. 그 증거로 감식반이 조사했을 때 배트 끝에 무언가 붙어있던 흔적이 있었다 말했고, 스미카는 란과 소노코에게 진스케의 바로 아래에 있는 방을 청소해달라 부탁했죠. 이 말에도 란은 물 온도를 체크했을 때 분명 시체와 토마토 따윈 없었다 말하지만 bath salt 때문에 물이 녹색으로 변해 있어 잘 안 보였을 거고, 물 아래에 가라앉아 있던 토마토는 소금을 뿌려주면 떠오르는 점을 트릭으로 이용했다 말해주는 코난. 정리하자면 스미카는 이 층을 청소하는 것처럼 위장하고 욕실로 내려와 청소를 하고 있던 하쿠야를 아령으로 내리쳐 기절시킨 뒤 욕조에 익사시킨 다음 시신이 떠오르지 않도록 아령을 얹고 대량의 토마토를 욕조에 던져 bath salt를 토마토가 떠오르지 않는 아슬아슬한 농도까지 집어넣은 후 욕실 뚜껑을 덮어놓죠. 그리고 청소를 도와달라며 란과 소노코를 불러들이고 욕실에 들려 물 온도를 체크한다는 구실로 욕조에 아무것도 안 떠있다는 걸 확인시켜 알리바이를 만든 다음 같이 목욕을 하자며 가장 먼저 욕실에 들어가 bath salt를 추가로 첨가해 토마토를 떠오르게 한 뒤 이게 뭐냐며 소리를 질러 사람들을 불러 모은 겁니다. 그 증거로 욕조 밑바닥에 시신을 끌어올린 세라와 마찬가지로 네 놈의 소매뿌리에도 마르며 생긴 소금 결정이 있을 거라 하죠. 이어 코난은 처음 만났을 때부터 네 놈이 수상했다 말합니다. 세라를 처음 봤는데 남자로 보지 않고 사진을 건네줬다는 게 그 이유라 하죠. 네? 동창들은 세라가 여고생 탐정이라 할 때 다들 놀랬었는데 유일하게 스미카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이는 아마도 처음 코난 일행이 숲속을 지나갔을 때 빨간 여자로 변장을 해 자신들의 얘기를 엿들은 걸 거라 추리했다 하죠. 그가 변장을 해 그들의 이야기를 엿들은 건 사토코의 죽음을 방조한 비겁자를 색출해내기 위해서라 하는데 몇 년 전쯤 형사에게 전해들은 이야기가 있다 합니다. 늪에서 발견된 사토코의 시신은 빨간 코트를 입었다고. 하지만 앞서 말한 대로 그녀는 베이지색 옷을 입고 있었죠. 심지어 빨간 여자를 숲속에서 봤다고 했던 건 사토코였습니다. 그 순간 눈치챘다 하죠. 사토코가 우리에게 장난을 치기 위해 이 같은 일을 꾸민 거라고. 여기서 포인트는 이 장난을 치기 위해선 반드시 협력자가 있어야 한다는 것. 그 이유는 사토코가 빨간 여자로 분장한 장소로 유도할 파트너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과나 장미 페인트 등 빨간 여자의 냄새를 풍겨 겁을 줘도 그 꼬리를 드러내지 않았죠. 그러다 오늘 빨간 여자 행색을 하고 직접 나타나자 드디어 사토코에 대해 언급을 하고 들통이 나버린 겁니다. 죽기 전 하쿠야는 이렇게 말했다 하죠. 약속한 장소에 사토코가 없어 겁이나 차마 말하지 못했다고. 만약에 하쿠야가 그날 그 장난에 대해 조금만 더 빨리 말해줬더라면 사토코는 살았을 수도 있었을 텐데라 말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그런데 이 말에 굉장히 싸함을 느끼는 유이. 범인이 네 놈이면 널 공격한 건 대체 누구냐는 거죠. 코난은 이 사건에 깊이 연루되어 있는 인물이 한 명 더 있다고 말하는 찰나 다시 한번 번개가 치더니 밖에서 칼을 든 여자가 괴성을 지르며 창문을 깨고 들어옵니다. 그 순간 칸스케가 칼을 막으며 나타나 이곳엔 빨간 여자가 없다 말하죠. 공명은 후레쉬를 비추며 당신의 복수는 십오 년 전 진작에 끝났다며 칼을 거두라 말합니다. 알고 보니 십오 년 전 살해당한 빨간 여자의 남편의 애인이었던 카가와 시노부였죠. 비록 불륜이라 해도 사랑했던 사람을 눈앞에서 참살당한 쇼크와 분노로 십오 년 내내 빨간 여자에게 복수할 기회만 노리고 있었을 테고, 스미카가 빨간 여자 행색을 하고 돌아다니는 걸 발견해 공격했던 겁니다. 더 나아가 사토코가 그날 약속 장소에 없었던 이유도 빨간 여자로 변장하고 친구들에게 장난을 치려다 시노부에게 공격당해 늪에 빠졌을지도 모른다 말하죠. 십오 년 전 빨간 여자가 경찰관을 식칼로 찌르고 도망친 게 아니라 집어 던지고 도망쳤다 했는데, 집어 던지고 도망을 쳤다면 그 식칼을 다시 주울 새도 없었을 테고 경찰이 있을지도 모르는 현장에 다시 돌아왔을 리가 없죠. 그런데도 그 식칼은 삼 년 후 늪 옆에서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상황상 빨간 여자는 사건 당일 도망치다 늪에 빠져 죽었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 떨어져 있던 칼을 주워 늪 옆에 가져다 둔 인물은 빨간 여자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칼을 들고 현장을 서성였던 살인을 목격한 회사원의 애인 카가와 시노부밖에 없다 추리한 거죠. 만약에 공표가 조금이라도 빨랐더라면 많은 것이 바뀔 수도 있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이상 명탐정코난 붉은 여자의 참극이었습니다. 명탐정코난 풀 버전을 어디서 봐야 되지? 티빙 오티티 서비스를 사용하면 돼요. 어이 어이, 그건 너무 비싸다고. 피클 플러스로 보면 사천 원대에 볼 수 있다던데요? 뭐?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아, 명탐정코난 실시간 라이브를 틀어달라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요. 혹시나 제가 키지 못하더라도 제 채널로 들어가서 재생 목록, 명탐정코난 리뷰 모두 재생을 누르시면 실시간 라이브처럼 모든 에피소드를 순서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봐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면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저는 쿄잘이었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